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구정 연휴가 지났습니다. 구정 연휴 오기 전에 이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장대 양봉 후에 갭상승이 일어났는데 별로 힘이 없죠. 그러면은 다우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다우지수를 보면은 우리가 3일 쉬는 동안에 장대 양봉 3개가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 요거 3개가 나왔죠. 그래서 굉장히 차트가 이뻐졌는데요. 그럼 왜 이렇게 우리 지수는 힘이 없냐? 우리 지수는 지금 이 정도면은 우리 지수는 여기서 놀아야 돼요. 2900 정도에서 놀아야 돼요. 다우지수를 보면은. 근데 지금 힘이 없어요. 왜 이렇게 힘이 없냐? 미국 지수 선물을 보겠습니다. 미국 지수 선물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민이 나스닥 100 지수 선물은 2.21% 상승하고 있는데, 하락하고 있는데, 이거는 거래량이 15,000 밖에 안 되죠. 근데 이민이 S&P 500 지수 선물은 거래량이 3만이에요. 두 배나 돼요. 그래서 이 미국 지수 선물은 요 이민이 S&P 500 지수 선물 요게 대장입니다. 그래서 세계 지수가 이 이민이 S&P 500 지수 선물을 따라갑니다. 이거는 24시간 왔다 갔다 실시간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가면은 세계 지수가 같이 따라 올라가고 실시간으로, 이게 떨어지면 세계 지수가 떨어집니다. 이민이 S&P 500 지수 선물이 마이너스 0.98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트를 보면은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이 바닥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으니까 올라갈 확률도 높습니다. 떨어질 확률도 있고요. 근데 오늘 아침 뉴스를 들어보니까 러시아와 미국 전쟁 얘기가 자꾸 뉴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지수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지금 1205.5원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올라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면은 지수는 떨어지죠.
그래서 환율, 미국 선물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내일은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오늘 한 방에 여기까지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이게 안 올라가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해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왔다 갔다 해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미국 지수랑 지금 굉장히 많이 디커플링 돼 있죠. 우리 지수가 힘이 없는 건 할 수 없는 겁니다. 보조 지표로 보면은 여기서 지금 올라가야 정상인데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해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모르죠, 어떻게 될지. 그러면은 제가 수익 매매를 하는 종목을 보면은 수익 매매를 하는 종목은 첫 번째는 성공을 했고요. 두 번째 물리고 세 번째 물리고 이거 네 번째 물렸는데 이 네 번째 물량을 오늘 팔아볼 예정입니다. 팔고 떨어지면 다시 요거를 살라고 안 지우려고요. 첫 번째 종목 스윙 종목은 성공했는데 다 팔아버렸어. 여기 잘 어떤 종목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 고르기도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이 두 번, 세 번, 네 번째 이 스윙 종목을 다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네 번째 다섯 종목을 팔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롯데지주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유진투자증권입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홈쇼핑 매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징이 거래량이 없네요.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물량이 많은 사람은 팔기도 힘든 시장입니다. 다음 종목은 대한약품을 팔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카이라이프인데요. 스카이라이프는 이거 팔고 싶어도 이 거래량이 없어요. 오늘 특징이 이렇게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냥 팔아보겠습니다.
밑에다 쏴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수익 오늘 실현 수익이 10만원인데 다섯 종목 네 번째 수익 종목 이 다섯 종목 500만원어치 샀는데 10만원이 수익이 났으니까 약 2% 수익이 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 다행히 음봉이 나올 것 같았었는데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이제 미국 지수 선물은 지금 하락하고 있죠. 미국 지수 선물은 0.94포인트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환율도 오르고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대응 방법이 어떻게 할 거냐. 미국 지수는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은 계속 올라가면은 첫 번째 수익 종목은 성공했고요. 팔았고요. 두 번째는 물렸고요. 세 번째 물렸고, 네 번째 오늘 플러스 2%로 매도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은 3번째가 수익이 나면은 매도합니다. 또 올라가요. 그러면 두 번째 수익 난 거를 매도합니다. 계속 올라가면은 보유 종목 55% 보유 종목을 조금씩 팔아야죠. 팔아서 50%까지 팝니다. 그래서 50%는 그냥 계속 가져갑니다. 떨어지면은 계속 삽니다. 이런 작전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 쭉 내려갈 것 같지도 않습니다. 제 예상이 여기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흔들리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막 이렇게 하지 않을까, 올해 내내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